지도로 살펴보는 성경 시간입니다. 먼저 구약을 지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의 지리인데요. 지도를 통해서 성경을 볼 때에 성경이 굉장히 쉽고 명쾌하게 보이게 됩니다. 자, 구약의 여기가 구약의 지도를 보는 방법인데, 구약시대에 먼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보면은 이 지역이 지중해입니다. 그리고 이 지중해에 배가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그물이 이렇게 배에 걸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닷가의 소년이 지금 놀다가 늪에 빠져가지고 뻘에 빠져가지고 손을 들고 나 살려주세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소년이 살려달라는 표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위에 풍선을 올리고 밑에 벙어리 장갑 같은 걸 달아서 살려달라고 표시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바닷가에는 주로 이런 그 벌레들이, 이 갯바위 같은데 벌레들이 살고 있는데 지느러미를 이렇게 해서 촉각을 세우고 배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조심하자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구약의 <clears throat> 기본적인 그 이스라엘 지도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중해이고요. 여기가 애굽입니다. 여기가 홍해, 여기가 페르시아만이고요. 페르시아만, 여기가 티그리스강, 여기가 유프라테스강, 유브라데스. 그리고 여기가 요 위에가 갈릴리 바다, 그리고 여기가 요단강, 밑에가 사해. 이렇게 이스라엘 지도를 <clears throat> 설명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주로 이쪽이죠. 여기 사이, 여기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오른쪽으로는 갈릴리 바다, 요단강, 사해, 왼쪽으로는 지중해, 그 위로는 이 갈릴리 바다 위쪽으로, 그 밑으로는 사해.
연결된 밑 끝나는 지점, 요 사각형 지역이 이스라엘 땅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작은 땅, 강원도 정도 크게 되는 땅인데 이 땅이 바로 약속의 땅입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페르시아만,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또 지중해, 애굽, 나일강입니다. 그리고 홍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창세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요? 창세기는 자, 이 우르, 에덴에서 먼저 창조가 시작되죠. 그리고 아브라함 때에 가면 우르, 바벨탑을 쌓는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동했다가 다시 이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건너서 하란에 가게 되면, 하란의 교차로라는 뜻인데, 하란에 도착하게 되면 데라가 죽고 아브라함이 여기서부터 아브라함과 조카 롯과 사라가 이동을 하게 돼서 어디로 들어오냐면 가나안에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창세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애굽까지 들어가죠. 요셉이 먼저 죄수로 들어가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기근 때 같이 들어가는 거죠. 창세기는 에덴부터 애굽까지다. 여기까지가 창세기가 기록하고 있는 지리적인 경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출발하죠. 출발해서 홍해를 건넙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해서 모세가 율법과 성막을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는, 거기까지가 바로 출애굽기의 여정이고 기록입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했는데 이 시내산에서 레위기가 쓰여지게 됩니다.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 성막과 제사장과 성막에 대해서 또 절기, 또 제사에 대해서 배우고 준비하는 기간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자, 그리고 레위기 다음에 민수기인데요. 민수기는 시내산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인구조사를 하고 가데스 바네에 갔다가 다시 40년 동안 방황을 하고 모압, 이 요단강 건너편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는, 여기까지가 바로 <clears throat> 민수기의 지리적인 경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내산부터 모압 평지까지가 바로 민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명기.
신명기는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다시 율법에 대해서 또 미래에 대해서 출애굽한 2세대들에게 다시금 출애굽 때부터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 과거, 또 현재, 또 미래에 있을 일까지 말씀으로 전하고 죽는 이야기가 바로 <clears throat> 신명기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지도를 통해서 살펴본 것입니다.